네, 오늘의 제시어는 바로 블랙팬서입니다. 서로 시작해서 한솔 씨 자랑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십 초 드릴게요.
어, 예, 서울에
시작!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이 반.
어벤져스 투가 왔었는데 이제 저는 이제 부산에서 촬영한 블랙팬서 촬영의 스태프로 일을 했었고요. 어, 부산이 전 세계로 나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저는 실제로 블랙팬서 촬영하는 걸 봤, 봤었거든요.
아, 정말요?
어디서 보셨습니까?
광안리 앞에서.
아, 거기 계셨나요?
제가 광안리 담당자.
아, 정말요?
이렇게 또 인연이 <laughs> 길 지나가는데 그 차 위에 이렇게 매달려
여기서 또 이렇게
네, 매달려 계셨죠.
계시더라고요. 근데 스턴트 분이셨을 거예요.
아, 한솔 씨가요?
아니요.
아니요. 아니요.
아, 제가 착각을 했네요.
아, 제가 매달려 있었으면 영화가 망했지 않을까.
네, 아,
<laughs>
그러면 이제 아까 밖에서 잠깐 말씀해주신 그 영화계 썰들 있잖아요.
네.
아, 썰이요.
네, 썰들.
예. 아하.
그중에 아까
뭐 어떤 영화였죠? 헐리우드를 헐리우드 가서 영화 촬영을 하신 아, 네네네.
아, 박찬욱 감독님.
아.
그분의 썰이 좀 궁금한데요.
네.
약간 이거는 한국 영화랑 할리우드 영화 이제 작업 스타일 요즘은 많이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다 보니까 이게 나온 얘기인데.